미국 경제 불평등과 성장의 위기. 미국은 오랫동안 기회의 나라로 불려왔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아메리칸 드림. 하지만 지금의 미국은 그 신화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미국 경제의 불평등과 성장 지속성 문제를 깊이 살펴봅니다. 미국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여전히 세계 일 위입니다. 기업 가치도 기술력도 금융 시스템도 세계를 이끌고 있죠. 하지만 그 성장의 과실이 누구에게 돌아가고 있는가를 보면 상황은 다릅니다. 미국 상위 일 퍼센트가 보유한 자산은 전체 국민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반면 하위 오십 퍼센트의 자산 비중은 고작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말은 절반의 미국인이 미국 경제의 거의 모든 부를 구경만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의 불평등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꾸준히 심화되었습니다. 레이건 시대의 감세 정책, 신자유주의 확산, 그리고 월가 중심의 금융자본주의가 돈이 돈을 버는 구조를 고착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결국 노동의 가치가 자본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것입니다. 한때 미국 사회의 중심이었던 중산층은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전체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가 중산층에 속했지만 지금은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임금은 정체되어 있지만 물가와 주거비, 교육비, 의료비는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대학 등록금은 삼십 년 전보다 약 삼 배 이상 올랐고 주택가격은 지역에 따라 오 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근로자의 실질 임금은 거의 변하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많은 젊은 세대는 부모 세대보다 가난해질 첫 세대로 불립니다. 부모가 집을 사고 가족을 부양하며 은퇴를 준비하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의 청년들은 학자금 대출과 렌트비, 건강보험료를 감당하기도 벅찹니다. 기회의 땅이 빚의 땅으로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에이아이와 자동화 기술은 생산성을 폭발적으로 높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혜택은 일부 대기업과 투자자에게만 집중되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테크 기업들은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지만 동시에 수백만 개의 일자리를 없애고 있습니다. 단순 노동뿐 아니라 회계, 번역, 디자인, 프로그래밍 등 지식 노동 영역도 에이아이로 대체되는 중입니다. 결과적으로 기술은 부의 집중을 가속화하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상위 영 점 일 퍼센트는 더 많은 데이터를, 더 많은 기술을, 더 많은 자본을 손에 넣고 있습니다.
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에이아이가 내 일을 빼앗을까 두려워하며 불안한 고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세금 시스템은 불평등을 줄이는 대신 오히려 불평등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자본소득세와 노동소득세의 차이입니다. 주식 투자나 부동산으로 번 돈은 자본이익으로 분류되어 최대 세율이 이십 퍼센트 안팎입니다. 반면 월급으로 버는 노동소득은 최대 삼십칠 퍼센트까지 세금을 냅니다. 즉, 일해서 버는 사람보다 돈으로 돈을 버는 사람이 세금을 덜 내는 구조입니다. 또한 대기업들은 법의 허점을 이용해 세금을 거의 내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미국의 오십 대 초대형 기업 중 절반 이상이 법인세를 사실상 영원 내거나 세금 감면을 통해 절감했습니다. 이런 구조는 국가 재정을 왜곡시키고 사회 안전망을 약화시키며 결국 서민층이 더 큰 부담을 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경제학자 토마 피케티는 말했습니다. 자본 수익률이 경제 성장률보다 높을 때 불평등은 필연적으로 심화된다. 미국이 지금 딱 그런 상황입니다. 소수의 자본가들은 수익률 천이십 퍼센트를 내지만 국가의 성장률은 이 퍼센트 안팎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 격차가 누적될수록 사회 전체의 활력은 떨어지고 소비가 위축되며 성장의 동력도 사라집니다. 또한 정치적 불평등도 함께 자랍니다. 돈이 정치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면서 부유층의 이해가 법과 정책에 반영됩니다. 그 결과 부자에게 유리한 세법이 만들어지고 사회복지는 줄어드는 악순환이 계속됩니다. 불평등은 단순히 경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미국 사회의 근본적 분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빈부 격차가 커질수록 사회적 신뢰는 무너집니다. 부자 동네와 가난한 지역은 완전히 다른 세상처럼 분리되어 있고 교육, 의료, 치안 수준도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 격차는 결국 정치적 양극화로 나타납니다. 경제적으로 박탈감을 느낀 계층은 극단적인 정치 세력에 끌리고 트럼프 현상 같은 대중주의 정치가 등장합니다. 그들은 분노와 불만을 정치적 에너지로 바꾸며 기득권을 무너뜨리겠다는 구호로 지지를 얻습니다. 하지만 이런 정치적 불안정은 결국 경제 성장 자체를 더욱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미국 경제의 성장은 여전히 소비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산층이 무너지고 소비 여력이 줄어들면 성장의 기반도 흔들립니다. 정부는 부채를 늘려 경기 부양을 시도하지만 그건 일시적인 진통제일 뿐입니다. 실질 임금이 오르지 않고 부의 편중이 지속된다면 경제는 더 이상 건강하게 성장할 수 없습니다. 또한 고금리와 인플레이션이 동시에 이어지면서 서민층의 부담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 미국 가계 부채는 사상 최대치에 달했습니다. 신용카드 연체율은 십 년 만에 최고 수준입니다. 이건 단순한 경기 순환이 아니라 구조적 피로의 신호입니다. 미국은 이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불평등을 그대로 두고 성장만 외칠 것인지, 아니면 분배 구조를 바로잡아 지속 가능한 경제를 만들 것인지. 바이든 정부가 추진했던 인프라 투자법이나 그린에너지 정책은 일자리 창출의 의도는 있었지만 그 혜택이 여전히 대기업 중심으로 돌아가면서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감세와 규제 완화를 내세워 단기 성장을 꾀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부의 집중을 더욱 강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진정한 해결책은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닙니다. 노동의 가치 회복, 공정한 세제 개혁, 교육 기회의 확대, 그리고 기술 혁신의 이익을 사회 전체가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제 미국의 과제는 성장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부유층 몇 명의 성장으로는 나라 전체가 발전할 수 없습니다. 모든 국민이 함께 성장해야 진짜 번영이 가능합니다. 기회의 나라라는 말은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누구나 노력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시스템, 그것이 미국이 잃어버린 꿈의 본질이었습니다. 불평등을 바로잡는 것은 경제 정의를 위한 싸움이 아니라 미국이 다시 희망의 나라로 돌아가기 위한 생존의 선택입니다.